안녕하세요. 자동차로 인연을 만들자 민플입니다. 이번 달 그 불쑥불쑥 나오는 연말 할인 덕분에 정말 영상을 계속 만들고 있는데요. 여러분, 연말 할인의 최강자 십이월 아우디 프로모션으로 돌아왔습니다. 솔직히 아우디 고려하고 계셨던 대표님들도 아우디 연말 할인 기다리셨던 거 다 알고 있었습니다. 대표님들 기대에 충족시킬 수 있는 정말 엄청난 연말 할인이고요. 제가 바로 전에 벤츠 영상 올릴 때 인트로에서 아우디 십이월 초 조건을 받았는데 할인이 너무 아쉬워서 영상을 만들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어제 바로 딜러분께 조건을 받자마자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이 아우디가 내년에 모델 변경 이슈가 있는 차량들이 몇 대 있어요. 그런 차량들은 지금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게, 예전에 A7 하이브리드 나왔을 때 전시장 가보셨던 대표님들 아실 거예요. 할인이 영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정말 A7 하이브리드 할인 영 퍼센트로 출고하셨던 대표님들도 계시는데, 이 모델 변경이 예정되어 있는 차량들은 좋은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좀 마지막 기회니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께서 비교해보셔도 정말 자신 있는 할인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이번 십이월 아우디 연말 프로모션 함께 보시죠. 네, 먼저 A3 소개드립니다. A3는 지금 물량이 끝났습니다. 이 차량은 내년 이월 상반기에 페이스리프트가 좀 예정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 지난달 마지막 물량 잡아주신 대표님들 정말 탁월한 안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A3는 아직 자세한 출시 정보가 업데이트가 되진 않아서 딜러분께 전달을 받는 대로 제가 빠르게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A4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이제 재고가 슬슬 끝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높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건 지금 보고 계시는 마지막 재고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난달 대비 이 퍼센트 정도 할인이 올랐고, 앞에 소개드린 A3 물량이 다 끝나서 아쉬우셨던 대표님들 지금 A4 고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우디 파이낸셜 최소 할부로 이용하셔도 정말 좋은 가격에 출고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A5 차량 지금 이십삼 년식 지난달 대비 이 퍼센트 상승, 이십사 년식은 무려 삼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이 차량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지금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고요. 출시는 이천이십오 년 내년 상반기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우디의 입장에서는 새로운 차량이 출시하기 전까지 기존에 있던 재고들은 모두 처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할인이 지금 가능한 상황이고, 말 그대로 풀 체인지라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소프트웨어 등 모든 사항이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아우디가 또 새로 출시되는 차량이나 모델 변경이 된 차량들의 할인을 안 풀어주는 걸로 좀 유명하잖아요. 이 차량도 풀 체인지가 되면 지금 보시는 높은 할인까지 가기에 기간이 조금 오래 걸릴 겁니다. 그래서 A5 쿠페형 세단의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출고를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차량의 경우에 계속 말씀드렸듯이 풀 체인지 이슈가 좀 있는 상황이라 풀 체인지 차량이 나오면 감가가 더 심각해질 겁니다. 이런 분들께는 리스렌트 출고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독삼사 이 세그먼트 중에 가장 좋은 할인으로 소개드리는 A6 차량입니다. 이십삼 년식, 이십사 년식 차량 아니고요.
이십오 년식 차량이기에 제가 더욱더 자신있게 소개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비엠더블유 이십오 년식 오 시리즈 차량들은 할인을 오백 정도 받아오시면 정말 잘 받아오신 거고, 소량 있는 이십사 년식 오삼공이 하이브리드 같은 친구들도 천만 원 정도가 max입니다. 또 벤츠 이십오 년식 아방가르드도 지금 깜짝 이벤트로 천만 원 할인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아우디 이십오 년식 에이식스는 최대 이천만 원이 넘는 할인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아우디가 매년 십이월을 정말 좋아해요. 항상 사 분기, 그것도 십이월에 할인이 최대치였는데 지금 이십오 년식 신형 에이식스를 이렇게까지 할인을 해줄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계절이 겨울이잖아요. 겨울은 아우디의 계절인 거 다들 아시죠? 이 차량은 전륜 기반의 차량입니다. 다른 후륜 기반 수입차 차량을 운행하시는 대표님들은 눈이 오면 지하철을 타거나 그러실 텐데, 눈이 와도 길이 얼어도 우리 에이식스를 운행하시는 대표님들은 안전하게 차량을 끌고 다닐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은 A6, 딱 한 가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바로 중고차 처리하실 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 주변 지인 중에 정확히 A6 디젤을 처분한 지인이 있었는데 삼천오백만 원으로 차량을 처분하는 걸 제가 직접 옆에서 봤습니다. 이제 신차도 많이 출시가 되고 아우디에 대한 인식이 점점 좋아지고 있기는 하지만 중고 시장에서는 아직 아우디가 약세라 에이식스는 리스로 제가 더더욱 추천을 드리고요. 리스로 타시다가 캐피탈에 반납하시는 쪽으로 하시면 월납입금이 정말 저렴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 방법으로 출고하시면 대표님께서 차량을 인수하시는 것보다 총비용은 훨씬 저렴하긴 합니다. 리스를 좀 처음 생각해본다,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민플에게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 지난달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더 상승했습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더 이상 할인이 오를 수가 없어서 영 점 오 퍼센트까지가 최대다라는 말이고요. 아시겠지만 아우디는 일 분기에 할인이 좋지 않습니다. 제가 전시장에서 리셉으로 근무할 때도 매년 일 분기는 할인이 많이 묶여서 지점장님들도 영업사원분들도 항상 얼굴에 그늘이 지는 시기라 A7 출고를 원하시는 대표님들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달인 십이월 이번 달에 출고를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까지 영상 만들면서 정말 이렇게까지 A7 할인이 좋았던 때는 없었습니다. 자랑할 만한 할인으로 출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제가 올려드리는 할인은 아우디 전국 순위 안에 드는 딜러분이라 좀 최대 할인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지난달 할인이 영 퍼센트였던 RS7 정말 이례적으로 할인을 칠 퍼센트나 해주고 있습니다. 고성능 스포츠카 찾고 계셨던 대표님들은 한번 주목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모든 딜러사 통틀어서 제일 좋은 할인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으니 할인에 있어서는 절대 걱정은 하지 마시고 대표님께서 차량 선택만 해주셔서 민플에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카톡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대표님들 이번 달 메인은 A8 차량입니다. 지금 기본 할인 삼십일 퍼센트만 해도 정말 오천만 원 가까운 할인인데 에이팔은 추가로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있죠. 법인이시거나 아우디 재구매이신 경우 이 퍼센트 추가 할인, trade-in까지 가능한 대표님들은 삼 퍼센트, 총 삼십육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 동급의 칠 시리즈나 S클래스 비교해보셔도 정말 가격적으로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적인 면으로 비교해보셔야 될 차량은 오히려 제네시스 지구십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구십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A8을 구매할 수 있다면 저는 무조건 받을 수 있는 할인을 다 받고 A8로 출고할 거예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trade-in 하면 비엠더블유의 trade-in 방식을 생각을 하실 텐데 비엠더블유의 trade-in은 trade-in 할인 금액 삼 퍼센트를 대표님께 지급을 하는 방식이라면 아우디의 trade-in은 정말 말 그대로 추가 할인으로 녹이는 거기 때문에 차량을 구매하실 때 취득원가 부분도 정말 저렴하게 설정해서 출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대표님들이 A8 리스렌트로 많이 출고를 해주시는데 저도 정말 아쉽고 공감이 가는 부분이 우리 대표님들께서 절세 처리를 너무 잘하셔서 서류상으로 금융사에서 좋게 봐주지 않는 그런 대표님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금융사 심사에서는 불리하게 보기 때문에 저도 같이 서류를 보는 입장에서 너무 답답해요. 저도 이런 상황인 대표님들을 매달 다섯 분 이상 만나고 그런 대표님들의 상황을 제가 매일 듣기 때문에 너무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더 출고를 할 수 있게 좀 신경 써서 도와드리고 실제로 그런 면에서는 제가 많이 해봐서 전문이니까 차량 구매하는 데 있어서 이런 걱정을 가지고 계신 대표님들은 부담 없이 민플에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어떻게 해서든 이번 연말 모임에 A8 신차 끌고 자랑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조만간 차량 리뷰 영상으로 좀 올려드릴 테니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조금 조금씩 오르고 있던 Q3 지금 삼 점 오 퍼센트나 더 올랐습니다. 컴팩트 에스유브이 보고 계셨는데 할인이 아쉬우셨던 대표님들은 지금 집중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차량도 출고가 자체가 나쁜 편은 아니라 할인받고 현금 할부로 구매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동급의 엑스원 차량은 이십오 년식으로 전부 변경이 돼서 할인폭이 좀 크게 줄었기 때문에 엑스원, 엑스투 보고 계셨던 분들도 Q3 한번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현금 할부, 리스렌트 모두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큐포는 재고가 이십삼 년식밖에 남지 않았고 조건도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왜 그럴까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리스렌트 전기차 보조금이 끝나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리스렌트로 출고하실 대표님들은 좀 내년을 기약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지금 보아하니 십일월인데도 할인이 동결이라는 건 지금 보시는 할인이 최대 할인이라는 뜻인 것 같고요. 마지막 십이월 연말 할인으로 Q4 출고하실 대표님들은 민플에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Q5 차량 소개드립니다. 아우디에서 국내 시장 다시 도약하기 위해서 신차가 내년에 쏟아져 나올 예정입니다. 이 차량도 내년 하반기에 풀 체인지가 될 예정이고요. 지금 할인도 많이 오르긴 했는데 문제는 지금 Q5 재고가 많진 않은 상황이어서 먼저 문의를 주셔야 됩니다. 지금 블랙 에디션이 지난달부터 들어온 한정 에디션 물량이죠. 이 차량은 제가 지난번에 올린 영상 기준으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지난 이 주 사이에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더 오른 거죠. 그리고 이 차는 말 그대로 에디션 재고, 한정 수량 재고라 지금 있는 할인에서 더 올라갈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블랙 에디션 출고하고 싶으신 대표님들은 지금 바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Q7, Q5 팔은 아직 정규 물량이 풀리지 않아서 가격 및 할인 정보 업데이트 되는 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십이월 연말 할인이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아우디 프로모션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정말 월초에 딜러분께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조건을 받았을 때 아, 십이월에 아우디에서 이 정도밖에 안 해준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 아우디는 십이월을 배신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고요. 벤츠, 비엠더블유 할인에 좀 실망하셨던 대표님들 계실 거예요. 지금 이십오 년식이 섞여 있어서 할인이 많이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 낮은 할인에 실망하셨던 대표님들은 지금 아우디 눈여겨서 봐주셔야 됩니다. 지금 구매하시는 게 다른 분들보다 손해를 훨씬 덜 보고 구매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십이월까지 아우디 할인 기다리셨던 분들은 지금 이렇게 높게 할인이 올라왔을 때 이제는 재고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원하시는 재고를 먼저 선점을 해주셔야 또 기분 좋은 할인으로 원하시는 컬러 받아가실 수 있는 거니까 민플에게 문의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